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의원님이 지적하셨지만은 선관위의 기강문란.
예, 예, 네,
응? 저는 이해는 합니다. 선관위가 자체 인력을 뽑을 수가 없었고 예. 인기가 없을 때 타 부처에서 다 전입을 받아서 다 여러분들이 섞여 있었고 그것이 남아서 그런 건 인정을 하는데 인자는 그래서는 안 돼요. 안 되고 인사관리도 공정해야 되고 나머지도 엄청나게 공정한 걸 좀 하셔야 되는데요.
네,
외부에서 와서 조직을 얼마나 단시간에 장악하고 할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에요.
네,
선관위 직원들의 논리, 기득권의 논리에 포위돼 가지고 이따가 다 나가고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 점도 우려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우리나라 선거 공정성에 대한 비판이 너무 많아요.
네,
가짜 뉴스가, 가짜 뉴스도 너무 많아요. 대부분 가짜라고 봐요. 나는 우리 당에 있으면서 그것이 가짜 뉴스라고 싸우는 사람 한 둘 꼽으면 제가 들어가요. 의총에서도 전부 가짜라고 보고도 하고 보고서도 만들고.
네,
그런데 갈수록 선관위에 대해서 화가 나.
네,
이렇게 불신이 많은데도 그것을 해소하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어.
네,
지금 국민들을 상대로 기관의 신뢰도 따지면 선관위가 가장 꼴찌 나올 거예요.
네,
오죽하면 비정상적이기는 하지만은 현직 대통령이 선관위에 문제 있다고 군인을 보내는 상황이 생겼겠어요. 네. 응? 그 잘못의 상당 부분은 신뢰성 회복을 하는 노력을 하지 않은 선관위에도 책임이 없다고 할 수가 없다고. 없다고 할 수가 없다고. 아니 좀 들어보세요. 삼천포가 아니라. 무슨 남의 말에 삼천포라는 말을 써요? 어? 지역을 비하하고 하는 그런 말을 쓰냐고요?
아니 선관위 군인을 보내는 게 잘된 일입니까?
내가 잘 됐다 했나요?
그 명패를 해주잖아요.
말을 잘 들으세요.
자, 위원님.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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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님.
어디 가르치려고 드시나요 지금?
자, 자, 자. 자, 위원장.
응?
하는 게 아니라
자, 의원님들.
조용해요 좀.
어떻게 그런
의원님들.
발언권 안 얻으면 조용해요. 발언 기회 얻으실 때 하세요.
예, 의원님들.
내 말 다 새겨 듣고 보고 하세요.
질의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
질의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상황을 해소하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다고. 유튜브에 가봐요 온갖. 그리고 우리만 탓할 수도 없어. 백악관에서 우리 대통령 당선 축하 메시지를 보내면서 어? 중국의 선거 관련성을 언급할 정도로 뭐가 국제적으로 이상하다고 이게. 그럼 이거 해소하려는 노력은 선관위가 가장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손 놓고 있더라고. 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본선거나 사전선거나 이 신뢰도나 관리의 확실성이 똑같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전혀 똑같지가 않아요. 사전선거는 지금 선거의 명부도 없다고. 응? 이런 거 다 좀 손보셔요.
예, 알겠습니다.
변호사 회장까지 하시고 이거 자리, 그 자리 그냥 맡아서 잘 지내더라. 응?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더라 이런 거 남기지 말고 본인이 쌓아온 지금까지의 명예나 이런 걸 더 더할 수 있도록 과연 와서 어느 편이 되지 않고 제도 개선하고 신뢰성을 회복했다.
예, 예. 예.
그런 걸 가지고 사세요.
예, 알겠습니다.
까지 상임위원 삼 년 뭐 하나 하나 똑같잖아요.
그렇습니다.
하고 나서 두고두고 명예 누가 되는 일이 남아서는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핵심적인 것을 자꾸 고치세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부의장님 말씀 명심해서 잘 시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